치치의 도시락. 오늘은 숲속 놀이터에서 노는 날이에요. 니니, 루루, 토토는 신나게 뛰어다니며 놀고 있었어요.
후, 이제 좀 쉬자. 돗자리 펼까?
좋아, 여기 그늘이 시원해.
그때였어요. 돗자리 옆에 놓인 도시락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.
어, 김밥이다. 진짜 맛있게 생겼다.
이거 누구 거지?
음, 모르겠지만 냄새가 너무 좋아.
세 친구는 잠깐 고민했지만 결국 유혹을 이기지 못했어요.
한 입만 먹어볼까?
나도 한 개!
그럼 나도 한 줄.
세 친구는 김밥을 맛있게 나눠 먹기 시작했어요.
어? 내 김밥.
어, 어? 치치 거였어?
몰랐어. 진짜 몰랐어.
우린 그냥 발견했어.
나 목말라서 주스 사러 갔는데 다 먹어버렸잖아.